칫솔이 필요 없는 바르는 효소 펫치약. 삼 중 천연 효소로 프라그 생성 억제 및 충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인공향료 없는 무향 치약이기도 해요. 칫솔 필요 없지만 그래도 함께 사용해 볼게요. 하루에 무조건 한 번 양치는 필수입니다. 하지만 양치질만 하면 전쟁인 타니. 효소 펫치약으로 해결하세요. 아밀리 효소 펫치약, 무엇이 특별할까요? 반려동물 구강에 특화된 삼 중 효소가 첨가되었어요. 효소란 사료나 간식 찌꺼기를 분해해줘 음식물이 치태로 진행되는 걸 방해합니다. 흐르지 않는 끈끈한 제형으로 바르기만 해도 오케이. 또 뾰족한 토출구로 치아에 발라주기 매우 편리합니다. 아밀리 치약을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일부 치약에는 반려동물에게 해가 될 수 있는 성분이 간혹 들어있거든요. 아밀리 효소 펫치약은 단순히 치약이 아닌 간식이라고 생각하고 만들어 조금이라도 문제될 수 있는 성분은 모두 제외하고 먹어도 무해한 성분으로만 구성하였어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기에 인공 향료 없는 무향치약. 아밀리 치약은 자체 천연 단맛으로 기호성을 잡았습니다. 잇몸 건강부터 구취 제거까지 구강 케어 성분을 가득 담았어요. 손에 짜서 치아에 직접 발라주시거나 치약으로 직접 발라주세요. 간식이나 칫솔을 활용해주시면 치석 제거 효과가 더욱 뛰어납니다. 이제 치치와 타니의 치아 건강 지키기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에게도 추천할게요.